자, 아까 리뷰 하나 했고 또 해야 돼. 이번 리뷰할 카드는 양카입니다. 시즌 패스에서 얻을 수 있고 능력은 알려드릴게요. 구름 통과 시 약간 높은 확률로 최면 우주선 획득. 최면 우주선은 1위의 상대에게 강력한 감속으로 밴드 효력이 있긴 있지만 확 느려지고 전자파로 해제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일반 최면 우주선 명중 시 약간 높은 확률로 부스터 획득. 자석 명중 시 높은 확률로 최면 우주선 획득. 아이템점에서 부스터를 슈퍼 부스터로 레벨업. 네, 이런 능력이고 월간 패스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갈게요. 으아! 어쩐지 마이크가 켜져 있구나. 아, 오, 오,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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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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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, 하나 써주고, 으아, 괜찮아요. 나는 이거 있어요. 텔포 있어요. 오, 오케이. 막자를 하러 가보. 아, 내가 야. 오호. 슬슬 오셔야 되는데 어딨나. 아이고, 저기 있네. 막자를. 아까 아. 오케이. 아, 근데 살짝. 뿅! 야! 야, 안 돼! 4등? 아싸? 아싸? 어? 아까 뭐 맞았는데, 저게. 오, 어쨌든 내가 이기면 되지. 아우.
가자, 가자, 가자. 템 먹을 거야. 템 먹을 거야. 얌. 요거는 근데 텔포를 쓰기 괜찮은 맵인데, 어우, 깜짝이야. 오케이, 자석 나왔고. 이거 템 파밍 좀 해볼까. 아, 안 돼. 어? 아. 아. 아니. 저 고릴라 진짜 너무 날뛰어. 아, 저 부스터, 저거 부스터. 아니, 뭔데 왜 자꾸 난 부스터랑 슈퍼 부스터밖에 안 나, 아니, 1등 미사일밖에 안 나오는데. 제발! 오케이. 오, 잘 달려요. 여러분, 잘 달려. 지금 세 바퀴 뜨네요. 대충 여기쯤에 있을까? 그러면 맞지 않을까? 여기가 딱 터진 흔적이 보이는. 어! 진짜네? 하고 이제 슬슬 코너 돌면 그다 팡 해볼. 빵. 오, 팡. 팡! 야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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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말고! 야! 제발. 아, 진짜 얘네들! 야! 나와, 나와. 제발. 으, 진짜. 아, 망했어. 누가 벽 쪽으로 밀었어. 아, 진짜. 아, 근데 나 이거 9분짜리 영상 2개를 오랜만에 편집해야 되는데 이거 너무 귀찮은 <laughs> 아, 귀찮은 건 아니고 좀, 렉 걸려. 이게 지금 이 기기에 있는 그 녹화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좀 렉이 아마도 걸릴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보시는 게 나을 것! 이게 뭔데? 아, 이렇게 나와봐. 아, 여기가 어디야? 아, 저기 눌려. 아, 설정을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퓨. 얘는 근데, 아, 왜 걸려? 야, 이게 뭐가 문제야? 야, 다 땡겼는데?
어우, 렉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살려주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살려주세요. 풀린 것 같아요. 렉이 좀 풀린 것 같은데요. 우. 아! 아, 이게 왜 방송할 때만 이러냐. 아, 이거 왜 녹화할 때만 이래. 아. 일로와. 아! 야, 그만! 오, 기다려봐. 제발. 야호! 어? 어? 아, 2등. 아! 아우! 일단은 이 카트는 구름 수면 우주선 쓰면 바로 슈퍼부스터가 나오다 보니까 만약 역전할 때 좋을 것 같긴 해요. 뭐 상대가 전자파를 가지고 있으면 소용이 없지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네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바이!